안녕하세요. 골프 해부학의 김강연 프로입니다. 골퍼분들의 실력이 향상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백스윙에 대해서 올라갔을 때 보통 이러한 동작, 백스윙을 했을 때 내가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는 동작, 보통 전문 용어로 reverse spy angle이라고 하죠. 뭐 이런 얘기는 별로 쓰는 건 좋지 않지만 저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충분히 오른쪽으로 턴이 되는 동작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꾸 앞으로 기울어지시는 동작들이 나오는 경우에 제가 교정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냐면, 첫째, 분명히 그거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어떤 원인이 있냐면, 잘 보세요. 백스윙을 하면 저희가 상체가 돌고 허리가 돌아갑니다. 이게 몸통의 회전이죠. 거기에 클럽이 이렇게 원을 그린 거죠. 자, 그러면 상체를 지금처럼 클럽을 보내면서 돌렸는데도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어떤 게 있냐면 저희가 클럽 하나를 턱에 대놓고 이렇게 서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떤 거냐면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면 오른쪽으로 15도 내려가 있죠. 이 상태에서 왼팔을 보내면서 저희가 상체와 허리를 돌렸을 때 지금 보시다시피 시선은 향해 있지만 내 머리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저희가 스윙을 할 때 몸이 회전도 하지만 척추를 기준으로 해서 내 몸은, 내 머리도 자연스럽게 시선만 고정하고 나머진 오른쪽으로 힙 쪽이나 오른쪽 뒤쪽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백스윙을 해서 뒤로 쑥 같이 채를 뒤로 들어 올렸을 때 같이 오른쪽으로 체중이 실리면서 머리도 이렇게 돌아가 있는 상태가 돼야 됩니다. 당연히 공은 왼눈으로 보겠죠. 그렇지 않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공을 정면으로 보거나 이렇게 되면 안 돌아간다면 분명히 앞으로 기울어진 상태가 나옵니다. 그래서 볼을 치시게 된다면 이런 캐치 치는 경우나 아니면 백스윙을 할 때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백스윙을 해서 살짝 오른쪽으로 머리를 돌려주고 다운을 하신다면 조금 더 좋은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